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성도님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레위기 사 장에서 칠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육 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에게 더 큰 복을 주십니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레위기 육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아멘. 레위기 육 장과 칠 장은 각 제사시 제사장의 직무와 몫을 중심한 제사법 보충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의 본문 육 장 팔 절에서 십삼 절은 번제의 보충 규례입니다. 한편 구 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린 것은 자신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표현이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루는 하나님께 대한 감사로 시작하고 하나님께 대한 감사로 끝난 것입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는 오늘날 성도들에게 좋은 귀감이 됩니다. 사실 우리들에게 가장 부족하기 쉬운 것이 하나님께 대한 감사입니다. 타락한 인간은 본래 좋은 것보다는 나쁜 것을 먼저 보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해 감사하기보다는 더 가지지 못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기 일쑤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도의 감사보다는 무엇을 해달라는 요구의 내용이 훨씬 더 많습니다. 참으로 우리의 생활 속에는 감사보다 불평과 요구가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성도가 하나님 앞에서 취할 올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성도에게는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감사가 늘 흘러 넘쳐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간구하기도 전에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미리 다 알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의 필요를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때를 따라 가장 적절하게 공급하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보기에 모자란 것은 사실 모자란 것이 아니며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조차도 우리의 유익을 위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것은 오직 감사뿐입니다. 성도 여러분, 불평하고 원망하기보다 오히려 감사를 드리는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더 큰 은혜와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여러분도 자신에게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보다는 감사하는 사람에게 더 많은 것을 주고 싶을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도 불평과 원망보다는 감사하는 사람에게 더 많은 은혜와 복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매일매일을 하나님께 대한 감사로 시작해서 감사로 끝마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더욱 많이 감사하는 축복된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에게 더 큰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감사보다 불평이 더 많았던 우리의 삶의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제는 주님이 베푸신 은혜를 바라보며 감사의 제단을 쌓을 수 있는 믿음의 성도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상처로 고통받는 주의 자녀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기도 제목들에 주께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